안녕하십니까. 계곡은 계곡 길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여행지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행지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제가 원래 좀 많이 즐겨봤던 영화가 하나 있어요. 그 영화 바로 살인의 추억이라는 영화인데, 여기 보면 이제 영화 마지막 장면에 기찻길에서 추격신하는 거 혹시 기억나세요? 그 기찻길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원래 1965년도에 개통이 돼가지고 진주랑 사천 간에 이제 여객을 뭐 실어 나르던 철로라고 해요. 근데 1980년도에 남해 고속도로 생기면서 운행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가보려고 하는데 전에 동굴계곡 갔을 때 혼자 가니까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아 이거 혼자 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제 친구 불렀습니다. 인사 한번 해라.
미안만.
일단 우선 목적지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찾아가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보면 날씨가 좀 꾸질꾸질해서 그런가 지금 살짝 좀 음산한 분위기거든요. 여기가 죽봉마을이에요. 죽봉마을에 있는 죽봉터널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마을 안에 그냥 이렇게 철로가 있네요. 보니까 이쪽에서 이 철로 따라서 쭉 걸어가면 저희가 찾는 터널이 나온다고 하네요. Hey dude! Let's go! 그리고 저거 지금 후레쉬 챙긴 이유는 터널 안에 빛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기 무서울 것 같아서 친구가 또 후레쉬 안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let's go! 야, 이거 안 떨어지게 내기 원래 안 떨어지게. 솔로 밟고 안 떨어지게 내기. 먼저 떨어지면 점심 사기 할래? 니 먼저.
아, 니 먼저 해야지.
나 근데 야, 나 균형 진짜 잘 잡는데? 호이 호이 호이.
아, 맞다. 이 균형 잘 잡지.
아, 안 되네.
오, 거기 서 있어, 거기 서 있어.
예, 자존심을 건 싸움이다. Come on, dude!
이런 거는 순식간에 가야지.
뭐고, 아씨. 오, 잘해.
아, 씨, 아, 야.
나이스!
아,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 뭘 다시야. 아, 그럼 다시, 나도 서로 다시. 자, 그럼 여기로 온나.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폰이랑 이게 있어가지고 균형이 잘 안 잡히거든.
나 폰이랑 열쇠랑 뭐 다.
야, 나 차키에 배터리 주머니 내고, 내 먼저 시작할게.
진짜. 아니, 난 친구끼리 내기에 그렇게 목숨 걸고 하고 싶지 않다.
아, 따. <laughs> 탔다, 이민이 올라탔다, 아니면. 야, 근데 잘 건다.
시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또 출발까지 잘하네, 민걸.
마, 시키지 마.
<laughs> 나이스!
아, 말 좀 하라고, 아.
<laughs> 아, 오!
아니, 난 친구끼리 내기에 그렇게 목숨 걸고 하고 싶지 않다.
아, 따. 확실히 터널이 안 쓰여서 그런가 되게 풀들이 많이 자라있어요. 사실 이렇게 쭉 계속 걸어가다 보면 터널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 이거 뭐고? 동물뼈 아님? 친구 여자. 오, 뭐야? 야, 이거 뭔데? 동물뼈가 아니, 아, 예, 여기. 누가 발라먹었나? 하여튼 <laughs> 보면 여기 이렇게 대나무 숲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여자친구로 놀러오면 좋지 않겠나, 친구? 아, 여기 선로에서 사진도 안 찍고 이쁘지 않겠냐고. 가면 저 앞에 지금 터널이 있어요. 저 안쪽으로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면서 좀 앞에 더.
아, 가라, 빨리.
그러니까 갈게.
내가 찍어줄게.
아니, 내가 찍으면서 갈게.
진짜 이런 데도 쓰레기 보여.
맞네. 아, 저 쓰레기야. 나중에 주워라, 이 친구. 사용되지 않는 터널 이렇게 왔는데 입구까지. 야, 살짝 좀 분위기 너무 무섭지 않나? 들어갈 수 있겠나니?
들어가자, 그냥.
이야, 다르노? 보면 이렇게 죽봉이라고 적혀있어요. 여기 길이가 486m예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가.
아, 지린다.
야, 무섭다. 자, 이제 한번 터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면 이 안에, 야, 누가 또 들어가지고 낙서를 했냐? 어떤데 분위기? 야, 근데 물이 떨어지네, 위에서. 뭔데?
물이지, 뭐.
어?
산이다, 여기. 나올 거면 지금 나온나?
야, 다르네.
아! 지금 나오면 봐줄게. 이게 뭔데, 시체 가두는 곳이가.
오, 쉣! 뭔데, 여기? 가까이 와보자. 오. 야, 근데 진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왔다. 막 차가 저기서 오고 있다.
응.
어떻게 할 건데? 내 생각에는 여기 그냥 누우면 우리 안 밟힐 것 같지 않냐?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누워가지고.
네 얼굴 다 갈리겠는데?
<laughs> 아, 진짜로? 근데 아니, 이게 선로가 이렇게 좀 높잖아. 밟히란가? 자, 이제 슬 저쪽 뒤에 빛이 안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어? 여기까지 들어왔네? 뭐야?
이거는 공사할.
5m 전방 건널목. 이게 언제 적어졌을까? 그러면 1950년대 지어졌거든, 여기가. 그럼 1950년대에 이렇게 글을 적은 거야? 여기 또 아까 그거 있던 거.
아, 여기에 숨은 거다.
어? 여기 있으면 되겠다. 응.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네.
오, 확실하나? 눈이 앞에 가. 이렇게. 눈. <laughs> 재밌네.
<laughs> 쫄았다, 쫄았다, 쫄았다.
아, 아니, 안 쫄았다.
<laughs> 쫄았다.
아이, 뭐라노. 눈이 니가 했나?
아니, 안 했다. 아, 진짜 안 했다, 진짜.
<laughs> 잠시만. 아, 하지마. 자, 니가 했으면 진짜 말해라.
진짜 안 했다.
아니, 뭐 아무것도 없잖아.
아씨.
위에서 뭐 떨어진 거 아이가?
아, 위에서 떨어졌겠지.
그니까.
그냥 빨리 저 나가자. 지금 곧 앞이네, 저기.
아, 내가 장난쳤으면 말해라, 지금 그냥.
아, 진짜 안 쳤다니까, 진짜로.
어, 왜 화를 내서.
아, 진짜 안 쳤다니까. 지금 나도 지금 소름 돋다.
<laughs> 알았다, 알았다. <laughs> 어디?
야, 저 뭐 있다. 박쥐 같은 거? 아니네.
근데 박쥐 있다더라, 여기 터널에. 그 박쥐 공격한다던데? 자기들 어! 있다, 있다.
오, 방금 지나갔다.
맞지? 봤지? 어, 야, 일단, 빨리 가자.
아씨.
<laughs> 사랑은.
매창 인생? 대박 인생?
아, 씨발.
아, 내가 안 했지. 내가 확실히 안 했지. 내가 안 했.
아, 근데 니 앞에 있었는데? 내가 니 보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안 했다니까, 확실히.
<laughs> 갑자기
아, 나 진짜. 누군데? 지금 나온나?
아니, 해볼라고, 해볼라고. 맛있는 거 먹어볼라고. 이거 아나? 형돈이 형. 형년똥종과 깎기까, 국깎기까.
잘하네. 복식호흡.
<laughs> 근데 아니야, 여기 위에 분명히 박쥐가 많다 했거든?
응.
박쥐가 한 마리도 없는데?
아까 지나간 거 봤다.
아, 박쥐가 그래. 나 아까 찍찍찍찍 소리나.
어.
우와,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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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박쥐, 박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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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박쥐, 박쥐.
어, 박쥐 봤다, 봤다.
어, 어, 오.
아, 진짜 봤다.
야, 나 제발 내 눈 감고 갈게. 눈 감고 갈게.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존나 많다, 존나 많다.
야, 뺄까?
어?
깎고 할까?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야, 박쥐 천국이다, 이가, 씨. 아, 뭐, 왜 이렇게, 어.
와, 박쥐 존나 많다. 와, 와, 존나 많은데? 지금 보이나?
어. 야, 근데 박쥐 공격하냐? 안 하잖아. 아, 박쥐 여기는 왜 이리 많냐?
야, 존나 많은데?
그러니까 박쥐 천국인데? 어이! 야, 씨. <laughs> 일단 자, 이제 터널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은 약 한 20분 정도. 야, 근데 아니, 야, 500m 오는데 20분 걸리냐? <laughs> 우리 에바 애가 이 정도면. <laughs> 아니, 근데 중간까지 오는데 괜찮았거든요. 거의 다 와서부터 여기 박쥐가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자, 이렇게 나오면 죽봉터널. 야, 근데 입구는 똑같이 생겼다. 저기나 여기나 맞지? 일단 저 앞까지만 한번 가보고, 만약에 뭐 따로 뭐 특별한 게 없으면 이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어 나오면, 야, 그냥 저 그거네. 이제 도로네, 맞지? 그냥 이제 일반 도로니까 여기서 패스하자, 친구. 뒤로 뒤로 앞으로 개 탁 탁.
뭐? 아, 니 찍어줄게.
아, 니가 또 그걸 정석을 봐야겠네. 자,
뒤로 돌아!
첫!
브레이크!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뒤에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터널 지나서 나가겠습니다. 아, 드디어 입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폐터널 탐험 나름 재밌고 좀 신선한 경험이었던 것 같은데 은근 무서워요. 박쥐들도 있고 그리고 정체 모를 글들이랑 이상한 끈들 때문에 살짝 좀 무서웠는데 니는 어땠는데?
장난이지.
예, 장난이. 아, 이거.
어?
뭐 오늘 그래서 폐터널 탐험 어땠는데?
여자친구랑 오기 딱 좋네.